또 결국에 이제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다 돌아온다라는 것을 이제 미국에 살면서 이 일 년 반 정도 살면서 좀 더 깊게 깨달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사람이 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또 저를 좋게 봐주시, 봐주셔야 그 다음에 에이치원비 비자도 조금 그거에 따른 영향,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해야, 중요하는 부분은 이제 에이치원비 비자가 음, 만약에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학생으로 대학교를 들어가게 되면 에프원 비자도 학생 비자잖아요. 그래서 일 년간 일을 할 수 있는 오피티 그 status 상태가 돼요. 그래서 지금 이 기간 동안에 제가 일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 에이치원비 비자가 살짝 직업 비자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에 더 남아서 일을 할 수 있는 status를 이제 보장해주는 비자예요. 근데 이 교육 쪽이랑 의료 계열 쪽은 그 좋은 정보로 이제 lottery가 아니에요. 삼월 초에서 삼월 중순에 이 미국이 에이치원비 비자를 받고 싶으면 문서를 정부에다 제출을 해서 거기 안에서 이제 뺑뺑이를 돌린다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랜덤으로 이제는 뽑는데 저희들한테 좋은 소식은 교육 쪽이랑 의료 계열 쪽은 lottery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 학교 혹은 그 디스트릭트에서 이 선생님이 정말 필요하다 싶으면은 거기서 이제 document, 그 변호사랑 그쪽에서 변호사랑 같이 연락을 취해서 이제는 물질적으로도 이제 document 그런 쪽으로도 지원을 해주는 것 같아요. 스폰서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그 학교에 속해 있는 디스트릭트에 에이치원비 비자를 지원해줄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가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인터뷰, 인터뷰를 볼 때, 아, 나는 지금 에프원 비자인데 일 년밖에 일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나는 내년에도 일을 할 수 있으려면 에이치원비가 필요한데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지원을 해줄 수 있느냐를 항상 물어봤어요. 그래서 어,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한 학교를 먼저 이제는 생각, 염두를 해두고 있었죠. 그리고 보니까 공립 쪽은, 그 공립학교들은 이 디스트릭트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좀 지원금이 있어요. 인터내셔널 선생님들을 위한, 국제 선생님들을 위한 이런 에이치원비 지원해 줄 수 있는 그 지원금이 있는데, 사립학교도 제가 인터뷰를 한번 봤었거든요. 몇 번 봤었는데 그 사립학교는 좀, 어, 뭐라고 해야 될까? 그 자기들끼리 운영하기 때문에 그렇게 지원금이 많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치원비를 지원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팁을 드리자면 공립 쪽을 한번 봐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 또 두 번째로 중요한 게 교장 선생님이 당신의 마음에 들어 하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 안에서 진짜 성실히, 보통 아마 여러분들 다 좋아하실 건데, 왜냐면 한국 선생님들이 책임감이 강하고 다른 선생님들은 다 그냥 막 쉬고 싶으면 그냥 쉬어버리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성실 면에서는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거고, 아마 대화하는 부분에서도 영어가 부족하다 하더라도 자기 분야를 정말 잘 가르친다? 그리고 애들이 선생님을 좋아한다? 그러면 아마 교장 선생님도 어, 여러분들을 더 함께 있기를 원하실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에이치원비 비자 받기 전에 고려해 보야 할 상황이 그 디스트릭트에서 에이치원비를 지원해 줄 수 있는 지원금이 있는지, 또 교장 선생님, 또 성실히 일을 해서 교장 선생님이 당신의 마음에 해, 들어 하셔야 하는지, 이 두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이제 스폰서를 받게 해주겠다, 스폰서를 해주겠다라고 연락을 받았지만 아직 프로세스 중에 있기 때문에 저도 저 에이치원비 바-, 비자 받았습니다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아마 희망이 있을 걸로 봐서 아마 내년에도 계속 미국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아마 발표가 끝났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질문, 질의 나누기.
예람이 끝나면 같이
네, 발표는 끝났습니다.
우리 그, 그 질문 좀 하고 싶네요.
저 마이크 저기 가져.
아, 소리가 들어가려면 마이크 있어야 되나?
네, 예람이 발표하고 난 다음에 두 사람 같이 하셔야 돼요.
네, 어, 그러니까 좋은, 좋은 프로세스 중이어서 좋은 결과 나오겠죠, 뭐. 어, 그냥 행정적인 절차만 남았으니까. 아니, 궁금한 게 우리 그 인터뷰할 때 어떤 질문을 좀 했는지 그런 얘기가 갑자기 좀 궁금해지긴 하네요.
인터뷰할 때 막 저도 막 생각나는 건 아니지만, 그렇죠?
네네.
이번에 저 이제 인터뷰들을 후배 선-, 선생님들이 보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몇 개 질문해 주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이제 간단한 건데 좀 복잡한 거, 예를 들어서 이제 너의 weakness가 뭔지, 너의 스트렝스가 뭔지, 그건 가장 항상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weakness라고 하면 약점, 좀 부족한 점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런 거 했어요. 저는 다른 사람이랑 다르기 때문에 그 문화에 대해서 모르고, 저는 아시안이기 때문에, 그리고 한국에서 왔기 때문에 그 문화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에 따른 또 다른 색다른 것을 또 보여줄 수 있다. 그러니까 weakness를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뭐 인터뷰 해보시면 그 내용들은 아시잖아요. 그래서 자기의 약점을 어떻게 강점으로 바꿀 수 있는지, 또 자기의 강점을 어떻게 정말 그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도 했고, 어, 어떤 교사이고 싶은지 이것도 물어봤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모든 세, 어, 저는 이제 제 비전들에 대, 비전에 대해서 그냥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고, 또 예를 들어서, 음, 방금 오 초 전에 생각이 났는데 까먹었어요. 잠깐만요. 학부모랑 어떻게 연락을 할 것인지, 너, 너가 연락을 취한다면 이 소통, 저는 이제 가르치는 것만 생각하고 학교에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애들이랑 얘기할 것도 많고 교사들끼리 얘기하는 것도 많고 학부모들이랑도 얘기하는 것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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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그러니까 너가 어떻게 의사소통을 할 것인지 그거에 관련해서도 물어보셨고 그렇게 대답을 했지만 저도 그렇게 이제 그 대답한 만큼 잘 해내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도 어떻게 소통을 할 것인지 그런 부분을 어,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본인 답을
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는 질문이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항상 두 가지 저도 끝나고 질문했던 게, 인터뷰 끝나고 질문했던 게 먼저 에이치원비를 지원해 줄 수 있는지, 또 그 다음은 어, 거기 학교 그 race popularity, 그러니까 그 다양성, 인종 다양성이 어떻게 되는지 그걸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라틴 계열이랑 흑인 친구들이 좀 많다, 대부분이다라고 하면은 저도 좀 이제 마음속에서는 어렵다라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한번 거르고 가, 최소 백인이 반절 이상. 저희 학교도 그렇게 백인이 많은 편은 아니에요. 한 사십오 퍼센트? 그렇게 엄청 많은 편은 아닌데도 그래도 사십오 퍼센트 정도면은 충분히 어, 지낼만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화면 공유는 끌게요. 혹시 필요하실까요?
그 큐, 큐앤에이는 한 번에 받으려고 하고 있어서.
네, 선생, 형지 선생님
질문을 한꺼번에 하는 게 좋겠네요.
네.
들리시나요? 저희 큐 앤 에이는 원예람 선생님 특강까지 마치고 한 번에 받으려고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따가 잠시만요.
그,
어.
감사합니다.